진짜 방송할 때 봐야지 봐야지 했다가 맨날 까먹었었네.
나루카미 섬 여름의 상징? 어? 갑자기 그건 왜? <laughs> 토마 녀석이 말해줬다고? 음, 먼저 여기저기 물어보는 게 어때?
어? 그러고 보니까 토마랑 요이미야랑 한 번도 안 만나지 않았나요?
나루카미 섬 여름의 상징이라.
게임에서는?
그거라면 생각 좀 해볼게.
모두가 다 알지 않나?
<laughs> 답은 알아냈어?
물건 같은 게 아니야. <laughs>
<laughs> 그녀가 없으면 여름이 따분할 거야. <laughs>
<laughs> 맞아, 바로 그녀지.
아, 요이미야가 없으면 따분하다고?
<laughs> 맞아. 나루카미 섬 여름의 상징은?
솔직히 전설캐는 좀 실망스럽지 않았나요?
에? 대체 뭐가 뭐야?
아야카에 비해서도 좀 별로였고. 아, 진짜
아버지, 일어나세요. 아,
약간 희망적인 건 사유랑 요이미야가 두 개 다 나오는 거고, 좀 불안한 건 둘 다 안 나올까봐 불안한데.
<laughs> 귀한 손님이네. 불꽃 축제에 온 걸 환영해.
야,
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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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퓨.
뭐야 이거. 아니 피브이가 아니 여태까지랑 스타일이 완전 다른데?
하나, 둘, 셋, 터져라!
네,
어?
깜짝 놀랐네. 아니 이건 원신 피브이가 아닌데.
어?
아, 뭔가 폭죽 터지는 거 보면 자꾸 해등절 생각나고. 이게 뭐야? 뭔가 이제 싸우려고 하는데 약간 불꽃에 넋을 잃는?
예쁘지? 좋아. 질릴 때까지 보여줄게. 축제 재현!
야, 이거 반칙 아니야?
자!
뭐야? 사유는 갑자기 왜 나와? 야, 대놓고 같이, 같이 쓰라고 하는 거네.
다음부턴 불꽃 축제 망칠 생각 마. 하지만 개과천선하고 싶다면 좀 순둥하게 차려입거나 귀신 분장으로 아이들을 놀래켜봐. 그럼 불꽃 축제가 시끌벅적해질 테니 한번 봐줄 수도.
요이미야, 이미 갔어.
어? 이봐! 내 말은 다 듣고 가야지!
<laughs> 아, 투머치 토커 캐릭터구나.
사유도 봅시다.
확인 완료. 주위 심리 안에 무녀 언니의 흔적 무. 오늘 밤은 편히 잘 수 있겠어.
일단 전설캐에서 나왔으니까요. 아, 그래요?
바람이 불어올 땐 도망치기 딱이지.
요거는 공식 방송에서 나왔던 건데.
종말번대 사유 선전.
미호요는 라투디 잘 만들면서 일러스트도 라투디로 좀 하지. 요이미야를 보고 나니까 사유는 조금 심심하네요.
열심히 도망쳐.
소닉 바람원소. 훌륭한 대화 수단을 들고 있는 무기를.
나와라! 자도 돼?
미호요는 이번 상황을 예상했을까요? 일단 적어도 국내 반응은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? 사유가 좀 더 왠지 주목받는 느낌인데 한동안 이거 안 온 동안 뭐가 많이 났네, 영상이.
만약 이나즈마에 갈 기회가 생겨서 어디를 가봐야 할지 묻는다면 대부분 폭죽 공연을 볼 수 있는 축제를 추천할 거야.
메인은 언제 나오지?
수평선 위 화려한 불꽃은 날아오르는 유성처럼 밤하늘뿐만 아니라 관객들의 눈도 밝혀주지.
<laughs> 심연왕자.
이 찬란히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는 소녀는 바로 현재 이나즈마에서 가장 뛰어난 폭죽 전문가 요이미야야.
이제 오늘 새벽에 제가 본 방송에서는 그런 얘기도 있어요.
호호호, 잘 봐. 화살로 폭죽을 쏘아 올릴 테니까.
약간 클레가 자라가지고 요이미야처럼 되는 거 아닌가.
폭죽장인 요이미야의 손에서 열렬하게 피어오르는 불꽃은 축제의 피날레를 장식할 뿐만 아니라
아, 옷 너무 이쁘다 진짜.
동료를 지키고 마물을 물리치는 효과적인 무기가 되어주지. 요이미야는 아주 능숙하게 폭죽을 전투에 사용할 수 있어.
폭죽을 전투에 사용한다.
요이미야는 손재주가 뛰어나서 폭죽 외에 다른 공예품도 개조하곤 하는데 작품엔 그녀만의 독특한 아이디어가 녹아있지.
<laughs> 정상적인 애들이 많다기보다는 비정상이 좀 없다고 해야 되나?
요이미야가 인테리어, 장식, 경관 유형의 장식을 제작하면 일부 재료를 반환해서 재료 이용 효율을 높여줘.
<laughs>
요이미야의 일반 공격은 활로 최대 다섯 번 공격해서 물리 피해를 줘.
맞아요. 몬드 애들은 좀... 아, 다섯 번이구나.
공격 버튼을 홀드하면 더 강력하고 정확한 조준 사격이 가능하지.
어쩐지 좀 공속이 빠른 것 같더라니.
또한 차지 시간에 따라 다른 효과를 줄 수 있는데 일 단 차지 시 화염이성인 화살을 발사해 불원소 피해를 주고
아, 강공격할 때 윙크를 하는구나. 이건 저희가 볼 일이 없는 장면이죠. 강공격하면 무조건 등 뒤를 보니까.
이 단 차지 시엔 차지 시간에 따라 최대 세 발의 염초 화살을 생성하고 요이미야의 조준 사격에 따라 발사되지.
희빈양님 안녕하세요.
염초 화살은 자동으로 주위의 적을 추적하고 명중 시 불원소 피해를 줘.
한동안 원신 공식 유튜브를 안 본 동안 좀 영상이 많이 올라왔길래 요거 잠깐 보고 있었어요.
원소 전투 스킬을 짧게 누르면 요이미야는 선양 불꽃을 휘둘러 폭죽에 사용되는 염초로 둘러싸인 뒤 정화 염초 상태에 진입해.
아직 가챠는 안 했습니다.
정화 염초의 지속시간 동안 요이미야의 일반 공격으로 발사된 화살은 염초 화살로 바뀌고 가하는 피해도 불원소 피해로 전환되며 일반 공격으로 가하는 피해 또한 증가해.
이 일 돌파하면 저걸로 적을 잡으면 치가 늘어나고 공포가 늘어난다고 하던데, 뭔가 약간 써본 거랑 잠깐 써본 요이미야랑 본 걸로는 약간 반대의 느낌?
하지만 동시에 일반 공격 쏘아올린 불꽃의 이 단 차지는 지속시간 동안 염초 화살을 다시 생성할 수 없어.
요이미야가 잠깐의 서포터고 사유를 딜러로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
특성 소매불 백경도 개방 후 원소 전투 스킬의 지속시간 동안 요이미야의 일반 공격이 적을 명중하면 요이미야에게 삼 초 동안 불원소 피해 보너스를 제공하고 해당 효과는 중첩될 수 있어.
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일단 뭐 그것도 나와야 가능한 거긴 한데 왜 검기 잡는 걸 보여주지? 쉴드로 막힐 건데.
요이미야는 자신이 만든 폭죽 유금 운간초와 함께 공중으로 뛰어올라 전방에 찬란한 불화살을 발사해 불원소 범위 피해를 주고 명중한 적중 한 명에게 유금 화강을 부착해.
일단은 이제 단일 딜이고 이제 시전을 딱 한 대만 때린다는 점에서 뭔가 이제 요이미야로 이제 그 뭐라 해야 되지?
그 후 요이미야를 제외한 파티 내 모든 캐릭터가 유금 화강 상태의 적을 명중하면 폭발을 일으켜 불원소 범위 피해를 주지.
그 딜, 딜 사기 조작단 그런 애들 빨 받기도 좋고, 그다음에 요이미야 쓴 뒤에 저 돌고 있는 저거에 다른 애가 때리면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완전 메인 딜러라기보다는 메인 딜러에 가까운 또 서브 딜일 수도 있겠다 싶네요.
유금 화강 상태의 적이 효과 지속시간 내에 처치되면 유금 화강은 주변의 또 다른 적에게 이동해 지속시간을 이어받게 돼. 유금 화강은 단시간 내에 단 한 번의 폭발을 일으키지.
지속 시간을 이어받는다.
특성 한낮의 풍물시를 개방하면 요이미야의 원소 폭발 발동 후 일정 시간 동안 요이미야를 제외한 주변의 파티 내 모든 캐릭터의 공격력이 증가하는데, 이는 요이미야의 고유 특성인 소매불 백경도 스택에 영향을 받지.
아, 진짜 모션 진짜 시원시원하네. 아, 뉴비전 그 뭐지? 인생 썰 그거를 해주셨네.
불원소 신의 눈을 얻은 요이미야는 화염을 더 능숙하게 다룰 수 있게 됐어.
큰일 났네. 가챠를 해야 되는데.
이 힘은 그녀가 활을 사용할 때 더욱 도드라지지.
인생 썰은 너무 길지 않을까요?
그녀는 폭죽 같은 화살로 불티처럼 민첩하고 자유롭게 전장을 휩쓸어.
아, 그래요.
전투 중 요이미야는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해 정화 염초 상태에 진입한 후 강화된 일반 공격으로 적을 추격하고
약간 그 진진뜬의 인생 썰이라고 하면은
특성 소매불 백경도의 효과로 자신의 불원소 피해 보너스를 중첩해
어 글쎄요. 저는
상태 종료 후 원소 에너지가 가득 차면 요이미야는 원소 폭발로 적을 한층 더 강하게 제압한 뒤 대기 상태에서 동료들에게 공격력 보너스와 불원소 피해를 부여해서
뭐라고 해야 되지? 무기가차가 좀 그런 게 있었던 게 다무 때 아모스 못 뽑은 게 아니어가지고 그 뒤부터 무조건 무기를 다 뽑기 시작했는데 그때 아마 화박연, 호마, 뭐 사풍, 대검까지 다 반천장에 픽업을 먹었던 것 같아요.
적들을 찬란한 불빛 속의 연기처럼 소멸시키지. 마지막 폭죽이 흩어지고 관객들이 감탄하며 하나둘 자리를 떠나면
그리고 이번에 가차를 전부 다 종합해가지고 볼 수 있는 사이트를 알아갖고 거기서 봤는데
요이미야는 이미 다음 공연을 준비하고 있을 거야.
제가 상시, 상실한다. 픽업에서 오성 얻을, 얻은 평균 스택이 오십 점 육 연차?
밤은 매일 어김없이 찾아오지만 변하지 않는 이 세월 속에서 현란한 축제의 불꽃은 이나즈마 사람들이 가장 기대하는 즐거움으로 자리 잡았어.
좀 약간 극과 극이더라고요. 십 연차 처음에 스택이 없을 때 십 연차로 한 세 번 먹어 놓으니까
불꽃이 반짝였다 사라지듯 사람도 결국 흩어지기 마련이야.
나머지가 천 장까지 갔어도 평균은 오십 정도?
수백 년 동안 난 이런 광경에 익숙해져 버렸지만
이번에도 조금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. 오십 연차. 오십 연차 할 수 있나 원석이?
이 찰나의 찬란함이 사람들의 영원한 기억이 될 수 없다고 누가 말할 수 있을까? 영원불변을 추구하는 신은 아직 깨닫지 못했겠지만 오래 존재하는 게 반드시 영원한 건 아니야.
일단 가지고 있는 건 오십 연차 이상은 할 수가 있어요.
시간은 한순간에 사라지는 불꽃을 사람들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길 수도, 높은 하늘에 있는 별을 한순간에 떨어뜨릴 수도 있어.
아, 진진뜬. 아, 진짜. 원래 제 방송에 항상 이제 터렛님이 지지뜸 지지뜸 그랬는데 터렛님이 그 말 할 때마다 안 떴거든요, 진짜로. 근데 요즘 좀 가차가 괜찮아가지고 삼매검 빼고 나면 괜찮은 것 같은데.